이것은 어느 여름날 고향인 지현의 폐유원지인 K 유원지에서 체험했던 정말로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유원지는 불과 이, 삼 년 전에 폐쇄되어 지금은 노숙자들의 집합소가 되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친구와 남동생과 셋이 거길 가보기로 했습니다. 유원지까지는 산길이라 친구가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한여름으로 더웠던 것도 있어 차 안의 창문은 모두 열려 있었죠. 산을 오르기 시작했을 무렵부터 차 안에 파리 같은 작은 벌레가 있는 게 신경 쓰였습니다만 점차 그 수가 분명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귓가에 날개 소리가 엄청났고 눈이나 입안으로도 들어오는 상황. 우리는 기분이 나빠져서 일단 차를 갓길에 세우고 차 밖으로 나왔죠. 그러자 새끼 고양이 울음소리가 들려온 겁니다. 봤더니 대나무 숲속에 흰 새끼 고양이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겁에 질려 이쪽으로 오지는 않았지만 우리가 가진 과자나 빵을 던졌더니 서서히 길 쪽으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밝은 곳에서 확실히 고양이를 본 우리는 놀랐고 그 고양이는 오른쪽 귀가 없는 데다 피가 말라붙어 있었습니다. 오른쪽 눈도 망가져서 너무 비참한 모습이었죠. 길냥이들에게 당했는지 불쌍해서 갖고 있던 빵 등을 전부 새끼 고양이에게 주고 우리는 다시 차에 탔습니다. 그때 빵을 노린 건지 새끼 고양이를 노린 건지 까마귀가 날개를 펴고 날아 내려왔습니다. 깃털이 날려 흩어지고 우리는 순간 굳었는데요. 동생이 차에서 내려 겉옷을 휘두르면서 소리치고 다가갔더니 까마귀는 빵을 물고 달아났습니다. 저와 친구도 차에서 내려 상태를 보러 갔는데 아까의 새끼 고양이는 까마귀에게 쪼인 것 같아 배와 얼굴에서 피를 흘리고 있었습니다. 더는 숨도 가쁘고 하더니 십 분 정도 뒤에는 숨을 거뒀습니다. 묻어주기로 하고 대나무 숲에 고양이를 묻었죠. 그동안에도 공중에서는 계속 까마귀가 울고 있었습니다. 까마귀가 사람을 공격한다는 말을 자주 들어서 빨리 이동하자 하며 유원지로 향했습니다.
현지에 도착했더니 직원 출입구 같은 곳이 넘을 수 있을 것 같아 거기를 통해 안으로 들어갔죠. 한바탕 돌아다녔습니다만 유리가 깨져 있다든가 쓰레기가 널려 있다거나 그 정도였습니다. 가지고 갔던 폴라로이드로 사진도 찍었는데 아무것도 찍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공포는 돌아오는 길이 일어났던 겁니다. 유령의 집 앞에 안에서 끌려나온 것으로 보이는 드레스를 입은 마네킹이 누워 있었습니다. 위를 향한 모습으로 고개를 오른쪽으로 젖히고 오른쪽을 보고 있었죠. 그때 아까까지 시끄러울 정도로 울던 매미들이 푸다닥 하더니 단숨에 날아간 겁니다. 거기에 놀라 셋이 같이 비명을 지르며 서로 부둥켜 안고 말았습니다. 매미들이 날아간 다음 급격한 적막에 우리 모두 마른 침을 삼키면서 식은땀을 흘렸죠. 그때 저는 친구의 눈이 한 곳을 응시하는 걸 깨달았습니다. 눈 한 번 깜빡이지 않고 굳은 얼굴의 친구에게
괜찮아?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저 마네킹 아까까지 오른쪽 보고 있지 않았어?
떨리는 목소리로 말하는 겁니다. 제 바로 뒤에 있는 마네킹을 말하는 거였죠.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고 척추에서 머리끝까지 엄청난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뒤를 돌아봤더니 마네킹은 분명히 왼쪽을 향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위를 향한 채였던 게 마치 자면서 뒤척이듯 몸을 엎드려 우리를 보고 있었죠. 그 순간 친구가 갑자기 엄청난 소리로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놀라서 친구 쪽으로 돌자 입에서 침을 질질 흘리며 손가락이 있을 수 없는 방향으로 따로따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저는 놀라 자빠질 뻔했지만 동생에게 친구를 업게 하고 달려서 입구까지 도망쳤습니다. 중간에 동생이 고 소리를 쳐 봤더니 친구가 등 뒤에서 남동생의 목을 조르고 있었던 겁니다. 저는 공포와 패닉으로
엠짱, 하지마!
울부짖으면서 친구의 등을 주먹으로 세게 내리쳤죠. 그러자 친구는
어...
하고 신음하더니 동생의 목을 조르는 걸 멈췄습니다. 그 틈을 타 달리고 다시 목을 조르고 등을 때리고 이 짓을 반복하면서 겨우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동생은 완전히 정신이 나가버렸고 친구는 다시 유원지 안으로 들어가려 하고 있었습니다. 말리려고 팔과 어깨를 잡았더니 엄청난 힘으로 뿌리쳐져 산산조각난 유리파편 위에 얼굴이 긁혔습니다. 패닉이었기 때문에 고통은 없었습니다. 그때 친구 핸드백에서 차키가 보이는 걸 깨달았죠. 저는 남동생에게 친구를 감시하고 있으라고 한 뒤 키를 가지고 차를 가지러 달려갔습니다. 그러자 앞 유리 위에 묻어주었던 새끼 고양이의 시체가 흙투성이가 되어 놓여 있었던 겁니다. 저는 다리가 후들거려 그 자리에 그냥 서 있었습니다. 근처에서 까마귀 울음소리도 났습니다.
다시 파는 거야?
같은 생각을 할 여유가 순간 있었습니다. 완전히 머릿속이 멍해져 버려 움직일 수가 없었죠. 그때 유원지 입구 쪽에서 동생이 친구를 질질 끌면서
누나, 뭐 하고 있어?
라고 소리치면서 나오고 있는 게 보였습니다. 저는 동생의 목이 검붉게 변색돼 있는 것과 친구의 섬뜩한 움직임을 보고 정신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소리치며 앞 유리창 고양이 시체를 손으로 밀어버렸죠. 그때의 묵직하고 뻣뻣하고 미지근한 감촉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네요. 중간에 까마귀 몇 마리나가 차에 부딪혀오고 시동이 세 번 꺼지는 등 정말로 무서웠습니다. 산을 내려오자마자 바로 A 신사가 있어 우리는 그곳으로 구르듯 들어갔습니다. 무녀님의 모습이 보여서
살려주세요.
외치며 경내로 달려갔습니다. 얼굴이 피투성이가 된 저를 보고 무녀님은 바로 신주님을 불러주었습니다. 친구는 비틀거리며 차에서 내렸는데 비교적 제대로 된 발걸음으로 경내 쪽으로 따라왔죠. 하지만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중얼대고 있었습니다. 저와 남동생은 친구의 손을 힘껏 잡고 신주님에게 사정을 이야기했습니다. 신주님은 사정은 알겠으니 자네들은 병원에 가도록 하게. 이 아이에게 붙어있는 것과 대화해 볼 테니까. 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저와 동생은 둘이 병원을 향했습니다. 동생은 뚜렷한 손자국이 목에 나 있었습니다. 저는 병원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쓰러져 버렸죠. 나중에 동생에게 물어봤더니 출혈이 심해서 큰일 날 뻔했다고 합니다. 동생에게 수혈을 받고 얼굴에 남아있던 유리 파편을 꺼내고 꿰매는 수술을 받았습니다. 병원 측이 연락한 건지 경찰 조사까지도 받았습니다.
다음날 저와 남동생도 A신사에 액마기를 받으러 끌려갔습니다. 신주님은 화를 내진 않았습니다만 사태의 심각성에 대해서는 조용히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친구는 그 후 의식이 돌아오지 않아 일주일간 입원했습니다. 친구의 차는 신주님의 조언도 있어 부모님이 폐차한 것 같습니다. 남동생은 목의 흔적은 사라졌습니다. 그렇지만 엉덩방아 찧었을 때 부딪힌 부분이 나빠져 한쪽 다리가 불편하게 되고 말았습니다. 저는 유리가 눈에 들어가 버린 것 같아 몇 년 뒤에는 실명할 것이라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건 지금으로부터 몇 년 전 제가 대학생이었을 때의 경험담입니다. 당시 대학교 일 학년생 때의 여름방학, 저는 어떤 책을 읽고 감명을 받아 홋카이도의 어느 철도 폐선의 흔적을 따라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것은 도도와 도호쿠 사이를 연결했던 노선으로 그 당시에 폐지된 지 십수년이 지나 흔적도 사라지고 있는 폐선이었습니다. 저는 조금이라도 노선의 잔해를 찾는 동안에 현지를 보고 싶어졌습니다. 그러나 설마 그런 것까지 보게 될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여행을 시작하고 며칠째 됐을 때 일입니다. 그날은 아침부터 날씨가 좋지 않아서 저는 폐선 옆에 있는 작은 마을 민박집에서 찍은 사진의 정리 등을 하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 민박집은 속칭 철도인들이 모이는 숙소로 조금은 알려진 숙소였기 때문에 점심 식사 후에는 다른 투숙객들과 정보 교환 겸 잡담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죠. 그 이야기라는 것은 이 마을에서 폐선이 된 몇 정거장 떨어진 지금은 더 이상 사용되지 않는 폐역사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그 역은 지금은 인가 한 채 없는 산속의 폐허가 됐습니다만 노선이 번성했을 무렵에는 근처 탄광에서 나오는 석탄을 적재하는 역으로 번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떠들썩했던 시절에 어떤 한 가지 슬픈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역 가까이에서 상점을 운영하는 일가에게 굉장한 미인으로 평판이 좋았던 아가씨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 평판은 멀리 떨어진 구니시로나 아사히카와에도 소문이 퍼질 정도로 도쿄의 영화사에 캐스팅될 뻔한 적도 있었다고 하네요.
당연히 그 아가씨에게 많은 남자들이 교제를 신청했지만 그녀에게는 어릴 때부터 사이가 좋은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 남자는 탄광에서 일하는 가난한 젊은이였습니다만 일꾼에다 성격도 밝아 근처 사람들은 그 둘을 축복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둘에게 이윽고 비극이 찾아왔죠. 전부터 끈질기게 교제를 원하던 남자 중 하나. 그는 광산 노동자를 알선하는 유력자로 뭐 간단히 말하자면 야쿠자였던 남자. 그가 너무도 차가운 그녀의 태도에 원한을 품고 그녀의 연인을 탄광 수직갱도에다 밀어버렸던 겁니다. 그렇지만 상대는 악랄한 야쿠자에다 지역 유지입니다. 결국 그 일은 사고로 처리되고 말았다고 하죠. 연인을 잃은 아가씨는 결국 사고로 처리되고 만 일을 비관하여 정신 이상을 일으키고 말았죠. 일설에는 연인을 죽인 남자에게 몹쓸 짓을 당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쨌든 아가씨는 매일 연인과 만나던 역전 벤치에 계속해서 앉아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 후 그녀는 역에서 열차에 몸을 던져 덧없는 인생을 마쳤다고 하네요. 이것뿐이라면 자주 듣는 비련의 이야기입니다만 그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지금도 그 역전 벤치에 밤마다 아가씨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던 저도 현지인인 민박집 사람이 정말로 본 적이 있다고 해서 재미삼아 보러 가기로 했던 겁니다. 다음날 아침부터 날씨는 쾌청해졌습니다. 저는 폐선 흔적을 따라가며 낮 시간이 지나서 목적지인 소문의 역에 도착했습니다. 주변은 폐가밖에 없는 산속이었습니다만 역사 자체는 아직 튼튼한 옛날 모습을 유지하고 있었고 또 근처에는 같은 철도의 취미를 가진 사람들도 몇 있어서 사진을 찍거나 잡담을 나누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저는 어떻게든 소문의 아가씨 모습을 보고 싶어서 그 폐 역사에서 머물 작정이었던 겁니다. 아가씨가 나타난다는 벤치로 보이는 곳 가까이에 카메라 삼각대를 설치하고 나머지는 밤이 되길 기다리는 것뿐이었죠. 지금 생각하니 경솔한 행위였네요. 밤이 되고 주변은 진정한 어둠에 휩싸였습니다. 불빛이라곤 제가 가진 전등뿐. 이제나 저제나 하며 처음에는 아가씨의 등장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좀처럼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윽고 지루해진 저는 소문 따위는 이런 것이라 생각, 폐 역사 안에 침낭을 펼쳐놓고 자기로 했죠. 낮부터 엄청난 거리를 걸어서인지 바로 잠이 들었습니다.
한밤중. 시간은 모르겠습니다. 저는 사람 목소리로 잠이 깼죠. 역전. 그렇습니다. 소문에 벤치가 있는 방향에서 여자의 우는 소리가 들려오는 겁니다. 저는 잔뜩 겁을 먹으면서도 여기서 봐두지 않으면 여기까지 온 보람이 없다고 생각해 설치해놓은 카메라 쪽으로 다가갔습니다. 벤치가 있는 곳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목소리만은 희미하게 들려오고 있었죠. 저는 이젠 완전히 쫀 상태가 되면서도 카메라의 셔터를 눌렀습니다. 몇 장을 찍은 뒤 저는 갑자기 깨달았습니다. 조금 아까까지 아무도 없었던 곳에 여자가 있는 겁니다. 큰일 났다. 진짜다. 라고 생각한 저는 서둘러 뒷걸음질을 쳐 역사 안으로 도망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머리부터 침낭을 덮어쓰고 떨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제 쪽으로 발소리가 다가오는 거죠. 한 사람의 조용한 발소리가요. 그리고 제 앞에서 발소리가 멈췄을 때 저는 극도의 공포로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정신이 들었을 때는 이미 밤은 밝아져 있고 저는 왠지 노선 위에 있었습니다. 공포의 하룻밤이었지만 소중한 경험을 했다고 생각해 저는 짐을 챙기고 전날까지 묵고 있던 민박으로 돌아갔던 겁니다. 여기부터는 너무 무서워서 간단히 말하겠습니다. 민박에 도착했을 때 저는 혼자였는데 민박집 주인이 예쁜 사람하고 같이 돌아왔다고 말한 겁니다. 물론 저 혼자뿐이죠. 벤치를 찍었던 카메라는 고장이 나버렸고 결국 고치지 못했습니다. 메이커 사람들도 원인 불명이라는 것이었죠. 그리고 제가 정신을 차렸던 노선 위는 나중에 들었던 이야기인데 아가씨가 몸을 던진 곳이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솔직히 정말로 등줄기가 얼어붙고 말았죠. 그리고 지금도 저는 사진에 찍히는 게 싫습니다. 왜냐하면요. 모르는 우울한 얼굴의 미인이 사진에 같이 찍힐 수 있기 때문입니다.